안녕하세요. 유승훈 유승입니다. 제가 오늘은 친구한테 10,000원을 주고 얻은 타키온 덱인데요. 이 유희왕 완전 처음 올려보네. 이거 저번에 올렸었죠? 받은 카드 한번 봐보겠습니다. 카오스 넘버즈 107 네오 갤럭시 아이즈 타키온 드래곤, 넘버즈 107 갤럭시 아이즈 타키온 드래곤 홀로그램, 넘버즈 62 갤럭시 아이즈 프라임 포톤 드래곤, 카오스 엑시즈 코믹 히어로 레전드 아서, 넘버즈 39 유토피아, 스테라 나이트 델타 테로스, 코믹 히어로 킹 아서, 블랙 레이 랜서, 갤럭시 아이즈 포톤 드래곤 홀로그램, 붉은 눈의 아목 메탈 드래곤, 용암 마신 라바 골렘, 강화소생, 마궁의 뇌물, 죽은 자의 환생, 홀리 자베린, 강화소생, 프리벤토마토, 허영거영, 최강의 방패, 성스러운 방어막 거울의 힘, 시한폭탄, 기적의 낙조, 빛의 봉검, 랭크업 매직 더 세븐스완, 가드 펭귄, 말살의 사도, 기동요새 스트롱홀드, 어둠의 후작 베리얼, 어리석은 매장, 환수종, 일정구매, 차원의 틈, 랭크업 매직 바리온즈 포스, 삼위일택, 헤이즈비스트 히드라, 죽은 자의 소생, 술령술사 조겐, 엑시즈 유닛, 사테라나이트 샴, 사이버 드래곤, 랭크업 매직 더 세븐스완, 레벨 제한 B구역, 마도전사 브레이커, 공통규제, 개기일식에서 데미지 다이어트, 고블린드버그, 포톤 레어, 예속의 인분, 마도전사 브레이커, 드래곤 실드, 빅실드 가드너, 거꾸로 안경, 바바리안 킹, 스파이럴 드래곤, 그래비티 바인드, 음모의 방패. 네, 이렇게 있습니다. 엑스트라 덱은 네오 갤럭시 아이즈 타키온 드래곤,
근데 넌 이 무게를 누가 하지 못하는 거 아니냐? 좀 불편해 보이는데.
넘버즈 107 갤럭시 아이즈 타키온 드래곤,
뭘 주워 먹다가 깜짝 놀라는 거야.
갤럭시 아이즈 프라임 포톤 드래곤, 카오스 엑시즈 코믹 히어로 레전드 아서, 넘버즈 39 유토피아, 사트라나이트 델타 테로스.
다른 돼지랑 절대 함께 어울리지 않고
아, 제가 옛날에 이거 있었는데 근데 제가 친구한테 줘버렸습니다. 그때가 아마 유희왕을 안 했으니까요. 코믹 히어로 킹 아서, 블랙 레이 랜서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두 개.
4개월 전 돼지들을 잃고 기적적으로 혼자 살아남았다는 저팔계.
이거는
사람 속에서 자랐기 때문에 돼지의 습성을 채 익히지 못했다.
이건 네오 갤럭시 아이즈 포톤 드래곤 소환할 때 필요한 거. 다른 거 써도 되고.
자연스럽게 기대하며
이거와 비슷한 것? 네.
기대와 다르게 여전히 팔개는 나홀로
아이고, 붉은 눈의 암흑 메탈 드래곤. 붉은 눈의 흑룡 닮았죠?
그저 고독을 씻고 있는 녀석.
네.
근데 어째 얼굴이 좀 피곤해 보이는 것 같은데.
네, 이렇게 돼 있고,
한숨도 자질 못했다. 하루 종일 밖을 싸돌아다녀도 잠은 꼭
이거는
생활 철칙인데
딱 맞습니다. 제가 지금 필요한 건 네오 갤럭시 아이즈 포톤 드래곤. 옛날에 소개시켜드렸죠? 엑스트라 덱 소개. 근데 그것도 친구한테 줘버려갖고.
잠 한숨 제대로 이루지 못한 녀석.
네. 아무튼 이렇게 했고요. 재밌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까이 가지.